핫한 그룹 아이오아이가 입장하고 있습니다. 오늘 화이트의 천사로 변신을 해서 입장을 하고 있네요. 아이오아이 안녕하세요. 네. 아니, 저 공주님들이 내려오시는 줄 알았어요. 자, 저희 좀 같이 모여서 보겠습니다. 아이오아이. 네. 네, 안녕하세요. 뒤로 조금만 갈까요? 뒤로. 반갑습니다. 뒤로 조금만. 최대한 밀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 같이 찍을 수 있게. 자, 아이오아이 하트 한번 날려주실까요? 하트! 하트! 아이오아이입니다. 아, 대세 걸그룹이죠? 자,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. 네. 자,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. 자, 드림 콘서트의 드림걸스가 떴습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다 같이. 우후! 야! 아니, 오늘 컨셉이 하늘에서 내려온 공주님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. 맞는지 아닌지 궁금한데요.
최대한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
아, <laughs> 어떻게 가장 공주 같은 사람은 어떤 멤버인가요? 가장 공주 같은 멤버. 뭐라고요? 뭐라고요?
생각했던 것보다 다들 의외로 잘 어울려서 <laughs> 사진을 많이 찍고 왔어요.
네. 네. 세정 씨 뒤에 있네요, 포인트가.
네, 전 유정인데요.
아, 이거, 죄송해요, 유정 씨.
네.
아, 저 지금, 네.
<laughs> 네, 오늘은 뒤에 리본을 큰 걸 달고 왔고, 네, 각자 포인트를 아주 예쁘게 하나씩.
네네. 네. 네. 아니, 초고속으로 드림 콘서트에 나오셨는데 기분이 어떨지 너무 궁금합니다. 어떠세요?
아직 갓 태어난 신인인데 불구하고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드림 콘서트인 만큼 저희 드림걸즈가 드림걸즈가 다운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아니, 근데 오늘 드림 콘서트가 처음 나오신 건데요. 오늘 마지막 무대라고 들었어요. 완전체. 진짠가요? 유유.
네, 진짜가 됐는데 그만큼 뜻깊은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에 드림 콘서트와 함께 잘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
네. 네. 아, 그래도 오늘 처음으로 함께 해주시는 거니까 정말 기쁘시지 않으세요? 네! 그 기쁨을 포즈나 아니면 표정으로 마음껏 한번 쏴주시겠어요, 지금부터? 자, 내가 이만큼 기쁘다라는 걸 멋지게 한번 보여주세요. 우리 아이오아이의 드림 콘서트의 첫 입장을 느껴주세요! 우와!
오, 너무 상큼해요. 어머, 이렇게 상큼할 수가. 어머, 어머, 상큼 열매를 드신 분들, 어머! 아이고, 아니, 지금 밥을 안 드시고 상큼 열매를 드신 것 같아요. 어때요?
감사합니다.
어때요? 어때요?
상큼했나요?
너무 상큼해요.
감사합니다.
네, 늘 이렇게 상큼이 준비가 되어 있는 건가요?
<laughs> 젊음입니다.
네.
젊어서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이오아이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Yes, I love it. 아이오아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예.